네, 김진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글루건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. 글루건은 이 글루 스틱을 어, 녹여서 재료를 붙이는 데 사용하고요. 네, 여기 글루건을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하얀색이 앞으로 나가는 거 보이시죠? 네, 여기 뒤에 글루 스틱을 끼우면 네, 이렇게 밀어내면서 이 앞부분에 있는 부분이 전기를 연결하면 뜨거워집니다. 그래서 뜨거운 열기로 이 글루 스틱을 녹여서 네, 앞으로 밀어내는 방식으로 사용하게 됩니다. 네, 글루 스틱을 넣고 전원을 연결한 상태에서는 어, 앞에가 뜨거우니까요. 절대 네, 이 앞부분이 뜨거우니까 네, 손을 대거나 하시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가만히 놔두고만 있어도 글루 스틱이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흘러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글루건을 사용하실 때는 꼭 사용하지 않는 재료를 놓으시고요. 그 위에다가 글루건을 올려 놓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 글루건의 전원이 오랫동안 연결되어 있으면 계속 가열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망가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글루건을 쓰지 않으실 때는, 장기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네, 글루건의 전원을 꺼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이 나무에 글루건으로 재료를 붙일 위치를 표시를 해 놓았고요. 네, 여기에다가 글루건을 살짝 짭니다. 그 다음 글루건은 생각보다 빠르게 굳기 때문에요. 재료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, 네, 이때 재료를 누르면서 옆으로 삐져나오는 글루건들이 있어요. 이 글루건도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이 글루건을 만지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. 네, 선생님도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 거를 봐주고 하다 보면은 지나다니면서 어, 건들고 화상을 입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안전 장갑이 있으면 장갑을 끼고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한쪽이 벌써 거의 다 굳은 것 같고요. 반대편도 이렇게 하면 재료가 완료가 됐습니다.